베이지 있고 블랙 있어. 이렇게 베이지 있고 블랙. 베이지도 예뻐. 이렇게. 응. 베이지.
네, 희수님.
밴드 팬츠 전에 후드랑, 아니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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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 후드랑 별로 나온 거 맞아. 이수 언니 맞아요, 맞아요. 요거. 요 색상 있고, 카키 있고, 블랙 있고. 맞아, 맞아. 따로 입으셔도 되는 거야. 세트로 입어도 되고. 봤지? 안에가 이렇게 바람막이야, 언니. 저희 이 바람막이 옷은요, 여름 빼고 다 입는 거야. 이 플레어 잠바랑 베이지도 아리아 언니, 오케이.
네, 내려놓겠습니다.
이수언니 지바마 카키도 오케이.
네.